네, <clears throat> 성우입니다. 아, 아. 랜덤 할게요. 엘케이지 쓰리. 뭐가 걸렸으려나? 어? 오랜만에 아크마네. 에, 아크마예요, 아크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워. <clears throat> 목이 왜 이렇게 막히냐? 무슨 타워인가 했네. 세 개? 한 개 더. 아, 됐구나. 네. 이제 구십 원 모을게요. 이게 뭐 할 때마다 조금씩 바-, 하는 방법이 달라져. 뭐. 예. 이제 이백 원 모으겠습니다. 데모니스.
Die smiling. Don't be shy.
예, 데모니스 한 마리만 있어도
How you do? I won't bother.
크게 달라집니다, 게임이. 네, 이백칠십 계속 모으면서 overlord 늘릴게요. 한 명 갔고요. 벌써 갔고요. 팬더. 일단 지금, 어, 한 마리만 더 짓고 빨리 돈 좀 됐으면 좋겠어.
예. 지금 보면 일단 파랑색은 초보고 이 양반은 초보긴 한데 웬디고를 지어야 되는 건 알고 있네. 근데 초보 맞아 이거? 초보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예, 그런 느낌이고. 예, 같고요. 늑돌이는 백 퍼센트 초보고. 라기 하기엔 또 짓는 것도 좀 제대로 짓네. 예, 뭐 도배하는 게 남다른데? 어. 만약에 여기 비우면은 백 퍼센트 초보 아닌데? 어, 안 비우네? 설마 막 독심술을 가지고 있어 제가 지금 한 말을 막 듣고 있는 건 아니죠? 예. 네더 드레이크. 아, 근데 얘 초보, 초보가 아니라 초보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예, 느낌이 딱 그런데. 초보겠죠? 그리고 예, 참새도 초보. 이게 초보방인가? <clears throat> 청록 빼고요. 예, 청록은 웬디고가 주력 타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초보는 아닙니다. 예, 웬디고만 짓고 있잖아. <clears throat> 근데 삼십을 왜 이렇게 지었지? 예, 그거는 저도 좀 의문이긴 한데, 예, 왜 이렇게 어스를 좋아해? 그래서 요즘 타워 디펜스 여러 가지 해보고 있어요. 네, 뭐 한두, 한, 한 개가 아니라 뭐 별의별 거 다 해보고 있어요. 네, 뭐 보석 타워, 뭐 블랙 타워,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타워를 해보고 있긴 한데, 진짜 솔저 타워만큼 완성도가 높은 이 타워 디펜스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어, 솔저 타워 되게 잘 만들었어, 게임을. 여러 가지, 예, 타워 디펜스를 해보는데 솔저 타워만큼 완성도가 높은 그런 맵이 없어요. 예, 되게 완성도가 높아, 솔저 타워는.
뭐 별거 없네요. 예. 음. <clears throat> 근데 무, 되게 파, 이 파랑색 하는 거 보니까 어, 되게 무난하게 잘 간다. 예. 음, 무슨 뜻이냐면 보통은 이렇게 높은 걸 짓기 위해서 안다라는 편인데 더 비싼 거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뚫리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되게 안정적으로 지었어요. 근데 문제는 컨트롤을 안 하네. <laughs> 예. 여기 비우면은 초보 아니다. 아니, 이 새끼, 이 새끼. 초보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알고 보니까 막 내가 디스하는 거 알고서 일부러 저렇게 짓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맨날 하는 사람 있지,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짓는 사람들 되게 많이 봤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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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동영상 보고 여기다 푸티를 짓는 걸 이렇게 자꾸 따라하는 거지? 예. 아니, 이게, 이게 이분 혼자서만 이렇게 하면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저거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거. 요거. 여기다가도 이제 푸티 짓는다고. 어. 어디서 봐가지고 이걸 따라하는 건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예. 참 널리 잘 전파되, 잘 전파되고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파란 색깔 안 뚫리고 잘하고 있다. 어. 웬디고는 뭐 뚫리면 이상한 거고 저렇게까지 하는데, 늑돌이는 글쎄요. 참새도 글쎄요시다.
이 게임에 하면서 저도 초반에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했을 때 가장 낚였던 게 푸티랑 아머슬레이어를 짓는데 왜 안 잡히는 거야? 예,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푸티, 푸, 아머슬레이어의 방어 감소 오라라는 게 있어요. 그죠? 그리고 프로스티의 이동속도 감소가 있어. 두 개를 짓는데 애들이 안 잡혀. 어. 어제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는 거야. 아니, 계속 짓고 있는데, 아니 애들 느려지고 있잖아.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하는데 이제 몇 날 며칠 하다가 느낀 거죠. 이, 이 새끼들 가격이 백 원이네? 어. 그때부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방어보단 내가 먼저 부시겠다는 생각으로 하자, 뭐 이런 느낌? 예, 아모슬레어랑 프로스티의 오해를 푼 거죠. 아니, 오해란다. 예, 함정을 뚫고 나온 거죠. 아니, 이것들 많이 지으면 안 되는구나. 예, 초반엔 진짜 몰랐어요. 예, 지금은 평균적인 경험치가 상향돼서, 아, 경험치란다. 이, 뭐, 뭐라지? 그러니까 솔저 타워 하는 사람들의 실력이 좀 상, 이게 평균적으로 상승돼서 그런 게 없, 없는데 가끔 가다 요런 분들이 있어요. 어, 프로스티하고 아머슬레어에 대해서 제가 딱 초보 시절 때만큼이나 과, 과, 과장되게 짓는 사람들. 예, 엄청나게 짓고 있죠 지금. 하나, 둘, 셋. 벌써 네 개, 네 개째야. 아머슬레어 하나, 둘, 셋. 아머슬, 아머슬레어 세 개째야 지금. 예. 그럼 얼마야 지금? 칠백 원 날렸어, 칠백 원. 예. 근데 뚫리고 있어. 아, 왜 뚫리는 거야? 나 이렇게 짓고 있는데, 애들 느려지고 있는데 왜 못 잡는 거지? 막 이러면서. <laughs> 칠백 원, 백 원만 더, 백십 원만 더 모아도 전, 제왕을 하나 건설할 수 있는 돈인데. 예. 어이가 없는 거죠. 그냥 오히려 풀, 프로스티를 안 짓고 있는 얘는 막고 있잖아, 지금. 예. 타워 문제가 아니죠. 예. 참새는 옛날 히든이에요. 옛날 히든 캐릭터야. 열받는 거지. 왜 안 막히나. 아, 요런 것도. 이거 팔아야 돼, 말아야 돼. 굉장히 고민되게 만드는. 예. 아마 저분은 까먹었을 수도 있고. 예.
아예 그런 생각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예. 이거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또 놓쳤네. 내 뒤에 이거 있으니까 상관없어. 이러면서 <laughs> 언제 팔지 모르는 거야. 예. 심리 같은 거죠. 이런 삼십 원짜리 스톰하고 똑같아요. 아, 이거 마지막 고비네요. 예. 와, 고, 아, 이 고비에서 저걸 못 잡아가지고, 예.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예, 여기다 지어야죠 뭐. 전사. 원래 여기 위에다 지을 생각이었는데. 뭐 다음 걸 위에다 지으면 되죠. 그래도 무난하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 문제 없죠. 돈이나 착착 모였으면 좋겠다. 관통상성. 푸티 하나만 지을게요. 푸티가 의외로 하나, 하나 있는 것만으로, 예, 막혀. 못 막을게. 요렇게, 요렇게 뭐랄까 효율적으로 짓는 거죠. 나중에는 뭐 효율 따윈 다 필요 없다는 듯이 막 도배하고 있긴 한데, 예. 그 다음 여기다 하나 짓겠습니다. 요렇게. 적재적소한 느낌? 응, 그렇지. 이게 다 혼잣말만 할 것 같아, 계속. <laughs> 어, 막 나중에 막 지하철 타는데 뭐 혼잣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돌아버리겠네. 예, 확실한 초보입니다. 대신 이제 이백칠십이 좋다는 것만 알고 있는. 예. 도대체 줌 같은, 아니, 왜 자기가 자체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야? 상, 난, 난이도를. 예, 난이도 자체 업그레이드죠. 하나 더. 예, 좀 힘들 것 같아요.
누군지 모르지만 저 관통 때 자꾸 빨리 달리네. 파랑색인가? 예, 관통 상성 때 누군 때 누가 빨리 달리고 있어 지금. 늑돌인가 역시? 예, 늑돌이겠죠. 예. 늑돌이는 처음에 짓는 건 초보처럼 짓다가, 아니 또 왜 푸티가 이 모양이야 짓는 게. 아니 뭐 푸티는 별로 상관없어. 반푸도 지었고 아머슬레어도 지었고 늑돌이도 제왕 가는 거 보니까 완전 초보는 아니야. 어느 정도 경력이 있어. 나중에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아크마로. 이 관통 때 아마 이 양반이 잡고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누가, 누가 이렇게 잡고 있는지. 역시 노란색인가? 에, 역시 노란색인가 봐요. 하... 다음번에 힘들 수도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미친 짓이야. 아크마가 대령 달았어. 어, 너무한 거 아니야? 파랑도 있고 늑돌이도 있고. 솔직히 참새는, 예, 미안하지만 나머지 다 죽었고요. 예, 이 정도면 그래도 좀 쓸만한 편인데. 예, 뭐 건물이니까.
아, 여기서 늑돌이가 빨리 달리나요? 아, 이건 못 잡겠다. 예, 이건 못 잡겠어. 하나 더 지을게요. 예. 이거 어쩔 수 없어, 지금. 자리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늑돌이가 갑자기 빨리 달리기 시작하는데? 예, 뭐 막았으면 됐죠. 한 마리 놓친 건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체크메이트. 예, 요것만 지나면은 저한테 어려움은 없지만 무슨 아크마를 준장식이나 만들어놨어. 진짜 엄청난 방이야. 여기서 늑돌이가 빨리 잡아버리면 전 진짜 훅 가는데. <laughs> 그럼 안 되는데. 진짜 골치 아파지거든요. 죽겠다, 씨. 최대한 피는 깎아놓겠지만 예, 골치 아파지는데 이러면. 아, 늑돌이가 참 마음에 드는 구석이 단 한 군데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사람 죽이네, 죽여. 라이프까지 받았는데 이미. 어쩔 수 없죠. 앞에 걸 팔아서 뒤에 짓겠습니다. 놓치겠는데 이거? 하필 이 타이밍에. 아니, 늑돌이가 뭔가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구석이. 예. 아, 짜증나. <clears throat> 예. 지금까지 달리지도 못하다가 이제 와서 막판, 막판 스타트를 밟네. 아, 열받아 진짜. 이거, 이건 치워버리고 싶다. 자리가 좀 별론데? 예, 에오계신 필로테스.
나 한 마리 놓친 거야. 뭐 문제 풀면 된다고 치고 따로 문제는 안 풀게요. 예. 거지 같은 늑돌이. <laughs> 아, 열받아. 아, 진짜. 늑돌이가 체크메이트에서 달릴 줄 알았어. 아, 근데 거지 같아 진짜. 예. 여기 하나 더 만들어야지 그냥. 모양새 나게. 야, 근데 버티는 게 신기하다. 어. 아, 요전번에 솔져타워 하는데 그런 분이 있었어요. 예. 그 뭐랄까 솔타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는데 피씨방이라고, 예, 저장을 따로 안 하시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한 얘기가 자기는 그냥 퍼클 하는 거 말고 그냥 클리어 하는 거 자체가 좋대요. 예. 솔저 타워를 하는데 그냥 클리어만 하는 걸 조-, 좋아한다고. 예. 어, 그러면서 진짜 클리어만 하고 간 거야. 그러니까 라이프는 뭐, 뭐, 이렇게 십오 같은 거 안 따지고 그냥 클리어만. 예, 그거 하는 것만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되게 순수하다고 생각했어. 예. 아, 이런 양반도 있구나라는 느낌? 네, 나머진 뭐 시간 끌기죠, 이거. 예. 아무리 이렇게 바싹 다 지었다고 해서, 예, 어차피 후방막 가야 돼. 이거 뭐 관통도 아닌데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뭐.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하리 마타, 마타사? 뭔지 모르겠어요. 예, 뭐 누가 풀겠죠. 예, 저는 신경 안 쓰겠습니다. 하리 마타사. 하리 마타사. 뭔지 모르겠지만 하리 마타사였어요. 예, 어차피 뚫리게 돼 있어. 이건 뭐 불변진리. 뚫릴 수밖에 없는 운명.
예, 남이 깨주길 기다려야 되는. 예, 승리. 예, 뭐. 어? 계속하기를 눌렀는데. 어, 어우. 뭐 하여튼간. 아, 열받네, 그 늑돌이. 진짜 마지막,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을 통수를 또 치네. 방금 나갔잖아요, 지금. 예, 늑돌이 나간 거 봤어요? 극혐 같은. 아, 맘에 드는 구석이 없어. 예. 하... 뭐 하여튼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뿅!